콩콩이 두 장 내주세요. 명치 쳐주고요. 열받아. 열받아. 억울해. 억울해. 억울해.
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.
자, 혼절. 외글계량. 그밥 바꿔주고요. 외글계량 놔둬줍시다. 이거 진짜 콩콩이가 먼저 뜨면은 제일 좋은 그건데 항상 콩콩이가 안 뜨니까. 콩콩이만 뜨면은 또 그게 안 떠. 질리악스가 안 떠. 자, 일단 콩콩이 떠줬고요. 이 정도면 준수해. 시작 좋고요. 시작만 좋으면 뭐야 항상. 시작만 항상 좋아. 시작만. 소멸까지 괜찮아요. 좋아요. 오케이, 오케이. 오늘 뭔가 된다. 지금 괜찮아. 좋아. 뭔가 된다. 이 정도면 괜찮아. 준수해, 준수해. 분산원 환영. 딱 봐도 그거죠. 뭐냐? 아, 기억이 안 나. 아, 기억이 안 나. 이거 뭐냐? 유레카 그거죠. 유레카 주술사. 야, 질리악스까지 떴다. 야, 이러면은 마이라 써도 돼. 마이라 써도 돼. 자, 무기 차주고요, 턴종. 한 대 때려줄 걸 그랬나? 1뎀 스노우볼 굴러 오겠어, 설마? 프로템. 11. 자, 맴가까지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여러분, 손패 빠르게 털어줍시다. 피와 약탈.
정의를 실현하리라.
이거 짜증나. 이거부터 없어. 치유 토템. 자, 혼절. 이제 얘 6코스트 때부터 시작이거든요. 유레카로 장난질 치기 시작할 건데, 동전을 내가 먼저 들고 있었기 때문에 이 하가사의 계략도 좀 잘 빼야 돼. 그 빼는 타이밍이 중요해요.
어떻게 할까?
일단 주요 키카드 두 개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나마 좀 다행입니다. 이 정도면 할만해. 괜찮아. 보지만 말고 좀 이기길 바래. 좀 제발. <laughs> 억울해. 지금 변신수 캐런. 아, 이러면 그거 없단 소리예요.
돼지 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.
선인 치력.
얼른 보냅시다. 선정. 어차피 소멸도 있거든? 괜찮아. 빡치는 건 안 빡쳐. 괜찮아. 오늘 안 빡칠 거야. 이미 다 내려놨어. 나의 유튜브를 위해서 뭐 이 정도는 감수할 수 있어.
나는 추적자다.
변신소 하나 더. 걸어다닌 셈. 자, 정리해주면 나야 thank you죠. 그렇지. 난족 정리. 콩콩이 내주면 되거든? 노조이스카까지. 하, 완벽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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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콩콩이 내주면서요.
정의를 실현하리라.
자, 이제 공개해줘야지. 나는 콩콩이다. 이 콩콩이 한 장은 끝까지 놔둬야 됩니다. 3, 6, 7. 볼 것 좀 보고, 볼장 좀 보고. 이제 외글 계략도 조금 바람이요. 5대 영혼까지. 오호! 난리 났어요. 이때. 자, 맴가. 자, 이러면 콩콩이 내주고요. 맴가 써주고요. 소멸 써줘서 올려요.
정의를 실현하리라.
6댐 누적되는 게 조금 아픈데 마이라 뽑아요 그냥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콩콩이 내줘요.
각오가 없다.
올려줘요. 요 정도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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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콩격이가 왜 역겨워? 콩콩이가 얼마나 귀여운데. 세상에 이런 가뜩이 어디 있습니까? 이렇게 귀여운 콩콩이를 가지고 할 수 있는 덱이 얼마나 많아. 자, 8장이면 충분히 주술서 바를 수 있어요. 아라키드. 거지 같은 놈. 자, 콩콩이 내주고요. 요거 해주고요. 요거까지 내주세요. 요거까지 내주고 자동 매트릭스. 자, 자동 매트릭스 들고 와줘.
정의를 실현하리라.
한 대 치고 잡아줘요. 나이스. 완벽해. 얘가 즉발기로 죽일 수 있는 건 없거든요, 이제. 자, 콩콩이. 자, 대지충격. 이렇게 대지충격 한 개 빼고요. 그렇지, 나이스. 펄코스트. 뭐죠? 하가사. Nice, nice, nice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좋았어, 좋았어.
우주를 더럽히고 대지의 저주를 내려라.
자, 10코스트가 아닌 게 조금 아쉽습니다. 콩콩이 내주고요. 외글 계략으로 넣어주세요. 넣어주고 요거 걸어줘요.
정의를 실현하리라.
됐어, 됐어, 됐어. 요 정도면 완벽해. 9장이면 충분히 이기지. 그 다음에 마녀 졸개 내주면서 외글에 툴린의 술잔,
힘을 내는 자네.
캐런,
고신이 자네 곁에 있네.
대지충격, 대지충격 다 썼고요. 분산한 환영까지. 이래 되면 내가 쌉 이득이야. 이거랑 연계가 안 돼서 조금 아쉬운데 그건 뭐 별 수 없지. 이거 정리 안 되거든요? 이거 정리 안 되면 딱 바로 진화시켜주면서 토구액을 내주면서 그럼 7코 3코 딱 툴린의 술잔까지 하면 빠바바방! 얼마나 완벽해. 손, 와, 이거 봐. 자, 요거에서 진화시켜주고요.
비가 와도 눈이 내려도
야, 비가 와도 눈이 와도. 자, 툴린! 가자!
비켜! 정의를 실현하리라.
나이스, 나이스. 이 정도면 준수하죠. 야, 이 정도 콩콩이면 다 이기지. 유레카.
날려버리겠어.
뭐죠? 뭐 하려고 그러죠? 갈래번개. 오, 명치쳐요? 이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?
넌 절대 이기지 못해.
카드가 너무 많다.
콩콩이. 콩콩이 한 장 더 내줘요.
결속,
합체해주고요.
완.
풀피까지는 안 되고 이렇게 만들어줘요.
정의를 실현하리라.
자, 이렇게 가줍시다. 이 정도면 되겠어. 완벽해, 완벽해. 응? 갑자기 왜? 사술? 사술 뭐 괜찮아. 안 죽거든요. 자, 요걸로 바로 쳐주면 돼요. 소화가 안 돼. 자, 콩콩이 두 장 내주세요. 염치 쳐주고요. 이걸로 이제 사술로 정리될 그게 아니거든요. 두 장씩만 내줘도 자, 사술. 사술 다 썼거든요. 오, 이거 그렇게 쓰면 안 될 건데. 자, 콩콩이 두 장 더 내주세요. 자, 이거 어떻게 뚫죠? 아, 콩콩이 좋다니까. 하, 이거 보십시오. 콩콩이 권위자가 얘기합니다. 콩콩이는 가대기.